안녕하세요. 환영합니다. 저는 네이버 블로거이자 네이버 인플루언서 빅레드머신입니다. 오늘은 CM 펑크, 나카무라 신스케, 제이 우소, 레이 미스테리오 등의 소식을 준비해왔습니다. 그럼 다 함께 즐겨봅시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CM 펑크는 링에서 경기를 치르기 위해 현재 열심히 노력하고 있으며 최근에는 WWE 퍼포먼스 센터에서 맹훈련을 강행하고 있습니다. 2024 서머슬램에서 CM 펑크 대 드루 맥킨타이어의 경기가 아직 공식적으로 확정되진 않았지만 다음 주 raw에서 CM 펑크의 출연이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아마도 그때 대진표가 추가될지도 모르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나카무라 신스케는 현재 WWE에서 큰 주목을 받지 못하고 있지만 7월 25일부터 27일까지 진행되는 일본 투어에서는 WWE 세계 챔피언십에 도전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역 광고에 따르면 7월 25일 오사카에서 챔피언 코디 로즈 대 나카무라 신스케 대 AJ 스타일스의 WWE 챔피언십 triple threat 매치가 열리며 그리고 7월 27일 도쿄 료고쿠에서는 챔피언 코디 로즈 대 나카무라 신스케, AJ 스타일스, LA 나이트의 WWE 챔피언십 fatal 4way 매치가 열린다고 합니다. 리키시가 7월 18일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서 아들인 제이 우소가 관중들에게 큰 호응을 받는 영상을 게시했습니다. 그리고 리키시는 모든 우주가 제이 우소를 지원하고 있으며 이제 WWE가 빨리 제이 우소를 main eventer로 올리고 그에게 세계 title shot을 줄 것을 요구했습니다. 레이 미스테리오가 최근에 무릎, 어깨, 손목 쪽에 줄기세포 치료를 받았다고 합니다. 그는 선수 생활을 계속 이어가기 위해 이러한 치료를 받고 있지만 나쁘게 보면 그만큼 몸 상태가 예전같지 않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레이 미스테리오는 1974년생이기 때문에 사실 당장 은퇴해도 이상하지 않을 나이입니다. 브라운 스트로맨은 최근 인터뷰에서 이번 주 raw에서 데미안 프리스트와 경기 도중 무릎에 살짝 부상을 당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검사를 받기 위해 이번 주에 의사와 약속이 잡혀 있다고 말했습니다. 부디 큰 부상이 아니길 바랍니다. 마크 헨리는 최근 더 앵글 팟캐스트에서 WWE에 복귀할 생각이 있는지 질문을 받았습니다. 이에 그는 다음과 같이 답변했습니다. 아직 하고 싶은 일이 있지만 나는 자유가 좋아요. 그만큼 난 이미 완성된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과 계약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매트 하디는 최근 그의 Extreme Life 팟캐스트에서 broken 캐릭터로 WWE에서 다시 활동하기를 희망하며 특히 저지먼트 데이에 합류하면 더욱 재미있고 흥미로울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조 헨드리는 최근 토크 이즈 제리코의 게스트로 출연하여 7월 20일 TNA pay-per-view 슬래미버서리에서 반드시 무스를 꺾고 TNA 세계 챔피언이 된 이후 존 시나를 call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또한 조 헨드리는 WWE와 공식적으로 계약을 맺을 수는 없다고 밝혔습니다. 왜냐하면 아직은 TNA와 계약이 조금 더 남아있기 때문이라고 밝혔습니다. 현재 TNA에서 활동 중인 닉 네메스는 과거 돌프 지글러였죠. 최근 코믹북과 인터뷰에서 TNA와 NXT의 파트너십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질문을 받았습니다. 이에 그는 다음과 같이 답변했습니다. 네, 저도 모두 알고 있습니다. NXT에서 좋은 기억이 많았고 그곳에서 NXT 챔피언이 된 적도 있습니다. TNA 선수들이 NXT 링에 처음 나타났을 때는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전 TNA와 NXT 파트너십에 대해 지지하는 편입니다. 서로 이득이 될 테니까요. 그러나 저는 두 크로스오버의 초점이 되지는 않을 것입니다. 굳이 그렇게 안 해도 만족스러워요. 라고 말했습니다. 무스는 최근 인터뷰에서 WWE에 너무 합류하고 싶고 항상 그곳에서 레슬링을 하는 것이 목표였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의리를 지켜야 하고 TNA는 자신에게 거절할 수 없는 좋은 제안을 해주었기 때문에 WWE에 갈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TNA에서 아직 이루지 못한 목표들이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사만다 어빈은 약혼자인 리코세가 WWE를 떠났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WWE에서 아나운서로 활동을 이어나갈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녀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날씨가 더워서 그런지 비키니를 입은 사진을 뽐내기도 했습니다. 린다 맥마흔은 최근 공화당 전당대회에서 맥맨 패밀리가 어떻게 지내는지 질문을 받았고 이에 린다 맥마흔은 우리는 모두 잘 지내고 있습니다 라고 짧게 답변했습니다. 그리고 남편인 빈스 맥맨과 관련된 자넬 그랜트의 성매매 및 성적 학대 소송에 대한 논의는 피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린다 맥마흔은 도널드 트럼프가 만약 두 번째 대통령 임기에 당선되면 다시 그의 내각에서 일할 의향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참고로 린다 맥마흔은 도널드 트럼프의 1등 공신 중 한 명이기도 했습니다.
USA 네트워크에서 방영한 7월 16일 NXT 시청자 수는 61만 명을 끌어모았습니다. 이는 지난주 65만 6천 명보다 감소한 수치입니다. 18세에서 49세 연령대 시청률은 0.20 rating을 기록했으며 지난주에 0.24 rating보다 하락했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오늘도 한 사람의 레슬링 팬이 더 생기길 바라면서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좋아요랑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